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있는 필리핀의 제2의 중심 도시이자 제2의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다바오에 있습니다. 일단 세부에서 넘어온 지는 이제 3일 정도 됐는데 3일 동안 다바오가 이제 비가 좀 많이 왔어요. 뭐를 할 수는 없었고 오늘은 그나마 조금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비는 온다는 예보는 있지만 또 이제 오늘 안 돌아다니면 또 언제 비가 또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돌아다니려고 나와봤습니다. 다바오 하면 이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유명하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세 가지 정도를 한번 오늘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 세 가지는 이제 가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징거버거랑 트위스터 시켰습니다. 일단 다바오라고 하면 세 가지 정도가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로는 crocodile. 이제 다바오는 이제 악어가 많이 사는 곳으로 옛날에 유명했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crocodile이 살 수 있는 공원을 조성해서 관광지로 사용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다바오는 또 이제 열대과일의 모든 과일이 모이는 곳이고 열대과일이 자라기 좋은 곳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중에 과일의 왕 중의 왕인 두리안이 제일 많이 자라고 두리안이 원산지가 유명한 다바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필리핀 하면 저희 나라에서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인물이 두테르테잖아요. 그래서 다바오는 두테르테의 고향이기도 하고 시장을 22년 동안 하면서 다바오를 깨끗하게 만든 인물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거 와서 이제 그 효과로 이제 필리핀 대통령까지 된 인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세 가지 관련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이거. Hello.
Where close?
잭슬리지 카페?
Close.
Close? 아, 오케이.
Sorry, we're close.
건너야 되는데 지금이다. 지금이다. 그다음에 여기도 건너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아, 나 더워. 여기 일단 두리안 치즈케이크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두리안 치즈케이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아, 여기도 닫았어. 아, 확실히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구글에는 다 오픈으로 되어 있어서 온 건데 아닌 게 많네요. 확실히 여기 필리핀이 이제 가톨릭 국가잖아요. 좀 아시아 중에 거의 유일하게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이브 날 같은 데는 이제 큰 쇼핑몰이나 뭐 몰 같은 데 아닌 이상 크게 이제 여는 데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어디 가냐. 안녕하세요.
아, 한국 사람이에요?
네, 한국 사람이에요.
아, 여기 이제 한국 사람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어, 무슨?
가다가 내가 잭슨리지랑 여기 카페 두리안 관련돼서 먹으러 왔다가.
예. 아, 이게 학생이세요?
아니, 아니요, 저 여행자예요.
아, 예? 어떻게 다바오까지 와요? 필리핀. 보통 세부가 마닐라인데.
나 네, 세부 마닐라 있다가 세부 왔다가 이제 다바오 있다가
유튜버는 아니죠?
저기 한국인 사장님이 계셔가지고 좀 한국인 사장님한테 다바오에 갈만한 곳 좀 정보 좀 얻었습니다. 근데 좀 안에는 촬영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촬영을 못했고요. 여기 근처에 이제 열대 과일을 판매하는 시장이 있다 그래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하신 시장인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두리안을 판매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과일 썩은 내랑 막 똥 냄새도 나고 물 썩은 내도 나고. 오씨. 두리안? How much? Small.
70 per kilo.
아, no. Oh, smell. 망고?
Yes.
Cutting here? Sorry, sorry.
This one.
아, sorry. <laughs> Very, very small size.
Size small.
Size.
Wait, wait.
How much?
92.
92?
Yes.
7. 7.
80, 80. Go na tayo sa 80.
아, no. 7. Oh,
70 daw, 70.
7.
Nabinta. Pero I'm very cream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8, 8, 8.
80, 80. You wanna eat it there? You wanna eat there?
Here. 아, 오케이.
Here?
안녕하세요. 와우. 두리안?
Yes.
예,
You eat, you eat, you eat.
Very delicious. 오케이. Smell. 와우. 냄새. 오, 야. 오케이.
Gago, ingon sa kuha, duwa daw may magkaon.
오, it's very delicious.
Ay, yes.
오케이.
뭔 맛이지?
Yeah, hindi siya lami. Delicious, no?
바나나? <laughs>
Di ba, alam mo kung tulog.
어.
Sa ganun siya nga kuan.
이게 <laughs> smell, smell, very. Thank you. Goodbye.
Bye-bye.
Goodbye. Oh, sorry. Thank you. 아, 열었다. 또 일단 여기가 Crocodile Park.
Your name, date, and number.
Name? 아, 오케이. Thank you.
One person is 300.
오케이.
Okay.
오케이. 도장을 찍어주네요. 영수증이랑 같이 되면. 악어. 이게 600kg짜리 악어의 뼈 모습이래요. 근데 여기는 이구아나. 이구아나야? 오, 저기 있다.
오, 씨, 뭐야? 흰줄 왈라비? 누구? 오, 뭐 이렇게 생겼냐? 아니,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우와, 얘 왜 이렇게 커? 오! 오! 엄청 이렇게 많어? 우와, 이거 엄청 가까웠네? <gasps> 오, 너무 무서운데? 자는 거 봐. 우와, 이렇게나 많다고? 몇 마리 죽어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너무 많은데? 여긴 더 큰. 오, 이거 봐. 이렇게 크다고? 가까이 못 갈 것 같아. 와, 이렇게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악어들이. <laughs> 쟤는 너무 편안하게 자는데? 와, 이런 데선 진짜 모르겠다, 야. 근데 이거 아시죠? 이렇게 마리오처럼 얘 밟고 얘 밟고 이거 밟고 통통통통탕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야. 얘들은 귀엽네.
Ayan. What's this? What's this?
타조. <laughs> 코리아 타조.
Hajo.
타조. <laughs> Ostrich.
Ostrich in English.
Korean.
Like a Korean movie or yeah, it is.
Oh, yeah, BTS? Yeah. <laughs> Water good.
You only single.
<laughs>
Ostrich.
No?
Can we picture?
Picture? Ah, okay, okay.
Picture, picture. Picture. Picture.
Long, long, long. Tumas ka te.
Hindi, hindi.
Si ate.
Yumi, hindi ako.
Sarap.
Sige, go. 1, 2, 3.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용호 김.
Kim Yong Ho Kim.
김용호. What's your name?
Aliyah.
아리아?
Aliyah.
알리아. 알리아. What's your name?
Amalhaya.
하마나헤야?
Amal. <laughs> Amal Haya.
아마하리아. What's your name?
Ayan.
Ayan.
아얀. 아얀. Hi. What's your name?
Ashraf.
어?
Ashraf.
아슈랍. 어, 아슈랍. Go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Oh, grill. Hindi magpalapit grill.
일단 아얄라몰로 다시 복귀했고, 여기가 천국이에요. 아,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여기에 또 이제 두리안 젤라또가 판다 그래가지고 두리안 젤라또를 먹으러 왔습니다. Hello, 두리안 젤라또. 두리안. 또 두리안? 아, 그래. Strawberry. 없다. <laughs> Sorry. Hello. 두리안 아이스크림? 오케이. Okay, one spoon. 오케이. 오케이. 오, 냄새가 진짜 완전 똑같은데?
아, 이게 뭐야? 내가 이렇게 되면 맛있는데? 냄새 빼고 맛있는데? 내가 먹은 게 약간 신 게 아니었어. 난 아까 내가 먹은 게 약간 야외에서 팔다 보니까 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우, 냄새는 진짜 불옥이네. 아, 맛있다. 확실히 다바오는 제가 필리핀 마닐라랑 세부도 있었고 두 군데는 오래 있진 않았지만 두 군데보다는 다바오가 확실히 발전적인 거나 도시적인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사람들이 약간 지나가는 외국인 관광객에 대해서 그렇게 궁금해하지도 않으면서 자기 할 일만 딱 하는 스타일? 어찌 보면 냉정한 것 같기도 한데 내가 뭐를 하든 그냥 그러려니 하나 그런데 따로 신경 안 써야지. 근데 이제 필리핀 마닐라랑 이제 세부로 가게 되면 제가 관광객으로만 보여서 이 사람한테 이제 자기가 조금이라도 더 이득이 될 수 있게 아니면 자기가 좀 더 도와준다는 목적으로 접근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다바오가 다른 필리핀 지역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몰 같은 큰 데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경비들이 있음으로써 저 안전하다는 느낌도 많이 받는 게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입장에서는 아쉬웠던 거는 아무래도 좀 관광 것도 사실 그런데 외에는 이제 없는데 가는 그 기차나 교통 관련돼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다음 저는 오늘 다바오를 한번 잠깐이나마 한번 구경해 봤고요. 다음 영상은 좀 더 다바오에 있는 곳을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굿바이.